헤드라인입니다. 울산 삼 일 독립운동 기념탑 건립 자문위원회가 구성돼 본격 운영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과 울산시설공단이 홍보 마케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미디어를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넘어 상상력과 끼를 펼칠 수 있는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체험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이십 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 본관 상황실에서 허원욱 행정부시장, 자문위원 등 스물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 삼 일 독립운동 기념탑 건립 자문위원회 첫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자문위원회는 자문위원 위촉장 수여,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출, 삼 일 독립운동 기념탑 건립 추진 상황 보고, 기념탑 건립 예정지인 송정역사공원 현장활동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는 회의를 통해 건립 위치 및 규모, 광장 부지, 내진 설계 등에 대한 전체적인 구상을 설명하고 건립 계획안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울산 삼 일운동 기념탑 건립 자문위원회 위원은 삼 일 독립운동, 역사 전문가, 건축, 조각, 조경 전공교수 등 총 열아홉 명으로 구성됐으며 기념탑 건립 과정 전반의 의견을 반영하고 예술성이 가미된 기념탑이 건립될 수 있도록 자문 역할을 합니다. 한편 엘에이치공사가 건립해 울산시에 기부 체납하는 울산 삼 일 독립운동 기념탑은 송정 역사공원 부지 내 기념탑과 애국지사 명부석, 참배광장 등의 시설 등으로 오는 이천십팔 년 이월에 착공해 십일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울산시설공단이 관리하는 주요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하고자 울산문화예술회관과 울산시설공단이 홍보 마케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서에 따르면 울산시설공단은 울산문화예술회관 단체 회원으로 가입해 각종 회관의 공연 전시 정보 및 예매 날짜를 문자로 사전 안내받고 회관 주최 기획 공연과 시립예술단 공연을 삼십 퍼센트 할인받게 됩니다. 또한 월 일 회 발행되는 문예정보지 정기 구독과 회원을 위한 특별공연 관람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문화예술회관은 울산시설공단이 관리하는 동천체육관 등 주요 시설에 회관 전용 홍보물 거치대를 설치해 기획공연과 시립예술단의 주요 공연 포스터를 부착하고 공연 전시 리플릿을 비치하는 등 회관의 공연 예술에 대한 시민들의 정보 접근성을 높입니다. 진부호 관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시민들의 회관 문화예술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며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더 많은 시민이 찾을 수 있는 문화예술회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문재인 정부 백 대 국정과제로 선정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대응 전략으로 타기팅 울산 맞춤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도시재생 뉴딜 사업 태스크포스팀 구성, 야음 장생포 도시경제 기반형 도시재생사업, 중구 학성동 근린재생형 도시재생사업 용역 등을 추진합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타기팅 울산 맞춤식 전략적 대응으로 국가공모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울산에서 많이 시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국가산업단지를 추가 지정하기 위한 검토 용역을 추진함에 따라 울산시가 국가산업단지 지정 건의를 위한 자체 타당성 연구를 추진합니다. 연구 내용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울산의 미래산업 전략 분석, 산업별 산업 입지 수요 분석, 국가산단 후보지 도출 및 개발 여건 분석 등입니다. 울산시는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국토교통부에 국가산단 추가 지정 건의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 울산시가 이천십육 년 구월에 착수해 이천이십 년까지 추진하고 있는 아이씨티 융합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에스 사업의 기반 조성 사업인 산학융합형 하이테크타운의 계획 설계 완료 보고회를 울산정보산업진흥원에서 개최했습니다. 보고회에 따르면 산학융합형 하이테크타운은 울산 테크노 일반산업단지 산학융합지구에 이천십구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건립되며 아이씨티 창의융합센터, 에스더블유 품질 검증실, 실선환경 테스트베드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오는 팔월 십오일 제칠십이 주년 광복절을 맞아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의 숭고한 뜻을 백이십만 울산 시민과 함께 기리고 애국정신을 계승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다양한 경축 행사가 마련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는 제칠십이 주년 광복절 경축식과 특별공연이, 박상진 의사 생가에서는 고원 박상진 의사 순국 구십육 주기 추모 행사가 마련됩니다. 또한 팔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울산대공원 동문광장에서 나라꽃 무궁화 전시회가 개최되는 등 전시회 및 시민이 참여하는 행사도 다채롭게 열립니다.
지난 일월 막 개관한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약 반년이 흐른 지금 더욱 다양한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으로 울산 시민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더 발전했을지 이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아온 별이 빛나는 낮에 디제이 영입니다. 오늘 사연이 하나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디제이 영 언니, 저는 나중에 커서 방송국에서 일하고 싶은 이 학생입니다. 어, 이름도 참 예쁜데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싶다고 하네요. 그런데 방송국에 일을 하고 싶긴 한데 어떤 일을 해야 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아유, 그래요? 이런 고민 어떻게 해결할까요, 언니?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어, 그래요. 이런 고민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디제이 영 언니가 이 학생에게 선물 하나 보내드릴게요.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미디어 체험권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그런데 청취자분들도 이 시청자 미디어 센터 어떤 곳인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그 현장으로 이진영 리포터가 나와 있다고 하거든요. 불러볼게요. 이진영 리포터. 네네, 이곳은 미디어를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넘어서 끼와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입니다. 네, 과연 이곳이 어떤 곳인지 여러분들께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오늘 제가 체험할 수 있는 미디어 체험은 어떤 건가요?
미디어 체험은 저희 센터에 있는 티비 스튜디오, 라디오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체험이고요. 어, 저희가 뉴스 체험이나 라디오 제작 체험, 유아 크로마키 체험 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랄랄라 미디어 소풍은요, 티비 체험, 라디오 체험으로 나눠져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험은 유치부, 초등부, 시니어 각 연령층에 맞춘 프로그램으로 진행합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제가 함께 각각의 역할을 맡아 뉴스를 만들어보는 오늘은 뉴스데이 프로그램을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아주 끼쟁이죠? 또한 유치부 아이들이 스크린 위에서 자신의 끼를 표출할 수 있는 초록세상 마법학교, 디제이와 성우가 되어보는 디제이 수다박스, 마음을 담은 편지를 녹음하는 목소리로 쓴 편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지금 불 꺼진 곳에서 막 사람들이 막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지금 영상 편집 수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곳은 저희가 매달 상설 교육이 열리고 있는 강의실입니다.
강의실요?
네.
어.
그래서 영상 편집이나 라디오 제작 실습을 배울 수 있는 곳이고 누구나 무료로 교육을 배울 수 있습니다.
누구나요? 저도 할 수 있어요?
그럼요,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아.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체험 프로그램뿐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라디오 녹음실 활용 교육, 라디오 제작 아카데미, 영상 제작 기초 등 미디어에 대한 많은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아주 재밌게 이용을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뭐 미디어 체험이나 교육 프로그램은 어떻게 이용을 하면 되죠?
어, 저 기본적으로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체험 외에도 교육에 대한 내용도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마감 기간 놓치지 마시고 꼭 잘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저희가 장비 대여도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저희 센터에서 진행하는 두 시간짜리 정회원 교육을 들으시면은 장비 대여도 무료로 가능하시니까 교육 많이 들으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미디어 체험 강사 양성과정 수강생도 모집한다고 하니까요. 미디어에 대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서 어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진영 리포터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로 가시면요, 뭐 매일매일 다양하게 미디어 체험뿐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이 학생도 이 미디어 체험권 사용하셔서 꿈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이제 영 디제이와도 아쉽게 인사를 해야겠네요. 여러분, 안녕!
울산 알림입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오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상설교육장에서 실시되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 아트클래스 수강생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전 과목 회당 오천 원으로 수강 가능합니다. 울산박물관이 주말을 맞아 박물관에 방문하는 관람객을 위해 울산의 역사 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활동 기회를 제공하고자 박물관아 놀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오는 팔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울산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이천십칠 년 새로워진 구성으로 돌아온 연극 글로리아가 공연됩니다. 본 공연은 전석 삼만 원에 관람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